시강 쫀다고요? 더 시강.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다같이 그 오프닝 합시다. 제가 방송에서 요밍나 공방화 애덕이다요 할 건데! 그 하면은 채팅을 다 한 번씩만 쳐주세요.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Yo! みんなこんばんは 애덕이다요. 오늘 할 거는 트수들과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외롭게 연말을 보내고 있는 트수들과 함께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건축 콘테스트를 할 겁니다. 오늘 이 서버의 진정한 목적은 건축할 수 있는 땅을 여러분들마다 한 개씩 드릴 거예요. 큰 땅도 있고 그것보다 좀 작은 땅들도 있는데 그 중에 한 자리씩을 차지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뭐 저에 관한 것도 괜찮고 겨울 크리스마스에 관련된 것도 괜찮고 뭐 집을 짓든 뭘 짓든 일단 뭔가를 지어주세요. 거기에 꽉 찰만한. 그러면 돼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네, 첫 번째 분들부터 제가 이제 집을 나눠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사람 왔다. 어디 갔다 지금 들어와. 지금이 몇 시니? 지금이 몇 시니? 어? 아, 설아? 김설아? 김설아잖아. 땅 필요하면 말해라. 오, 벌써 뭔가를 짓고 있다. 기대가 되는걸. 오, 겨울이란다? <laughs> 잠시만, 여기 테마가 이상해지는데? 잠시만. 아이, 백사호 이거. 아. 와, 여기 스케일이 다르네 진짜. 와, 벌써 장인정신 느껴져. 와, 진짜 빚 가셔야 됐을 분들이네. 와, 이 완벽한 원 뭐야? World Edit 안 쓴 거야? 쫀다. 이 사람들 뭐야? 와, 이거 뭐야? 이거 에임 아니야, 에임? 이거 옛날 FPS 할 때. 와, 기본 스킨이라고 무시하면 안 되겠어.
넘어가용.
뭐. 취무다, 취무등! 무드등님! 지금 오셨네. 어떡하. 아, 정신없어. 와이! 테스트, 오케이. 오케이. 집 드려요? <laughs> 아, 정신 차려, 이 양반아! 아저씨!
안녕하세요.
아저씨!
예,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건축하실 거예요?
저 한다 그러면은 좀 이따가
그럼 일단 땅부터 드릴까요, 그럼?
저 9시에 이제 방송 키고 다시 올 거거든요.
아, 그래요? 그럼 그때
그 전에, 네, 그 전에 테스트로 들어온 거예요. 되나 안 되나.
오케이, 오케이. 그럼 그때 다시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테스트 저렇게 정신이 없냐고. 아이고 진짜 정신 사나워 죽겠네. 아, 스트리머가 더해, 스트리머가. 아, 스트리머가 악질질 더해 그냥. 아, 정신없어. 아, 내 팬들도 이러지 않았어 진짜로. 아, 진짜 악질이다 진짜로. 그만둬, 그만하라고. 테스트라며. 아니 이럴 거면 지금 방송을 키던가. 아니 어이가 없네 진짜로.
넘어가용.
진짜 뭐하는 거야 진짜로. 아니 뭐하는 거야 취무등. 뭐하는 거냐고. 뭐하는 거냐고. 아, 이 사람 뭐하냐고 진짜. <laughs> 개웃기네. 무드등님 그거 타고 여기로 쭉 가셔가지고 한 바퀴 싹 인사하고 오세요. 한 바퀴 인사하고 오세요. 아 뭐야. 아 그럼 죽은 거야. <laughs> 백상우 왜 이래. 백상우 왜 이래. 백상우 왜 이래. 치워드릴게요, 치워드릴게요. 아이고 진짜, 아이고 씨, 누구야 누구야 진짜. 아, 진짜. 아우 진짜, 오 진짜. 소라님 친구는, 아니 소라님 친구는 다 이런 분밖에 없어요 진짜로. 아우 진짜 그 친구 그 사람이라더니요. 아유 진짜 오늘부터 친구 아니라고. 아, 님 친구 아니면 누구 친구인데요. 세 분이 친구라고 들어왔으면서. 자 됐죠 됐죠 good.
넘어가용.
왜 죽여 왜 죽여 왜 죽여 왜 죽이냐고. 아 진짜 취했네, 진짜 취했네 이 양반. 아 지 먼저 해달라고? 자기 먼저? 아니 진짜로 진짜. 저기 나 취객 좀 상대하고 올게요.
네!
저기요 취객님!
애덕님!
취객님!
애덕님은 제 거예요. <laughs>
뭔 개소리세요? 뭔 소리세요 그게.
그 누구도 저에게서 애덕님을 뺏어가지 못해요.
아 이거 집 짓는 콘텐츠예요. 건축하는.
애덕님은 내 거야!
아니 뭐지?
아무도 애덕님을 뺏어갈 수 없어!
왜 저래?
<laughs>
지우러 오신 거예요 뭐예요?
지으러 왔어요.
땅 드려요 그럼?
애덕님, 근데 저도 이런 거 하고 싶어요. 이거 작은 거.
아 이거 조각하는 거?
네.
그러면 집 같은 건 안 지으실 거죠 큰 거는?
큰 거? 애덕님 집에서 건축할래요. 이런 거 조그만 거.
아 따라와 보슈.
잠깐만요. 제 차 좀 자가용. 됐다.
<laughs> 어 답답해.
갑시다.
어 답답해.
<laughs> 갑시다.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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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진.
직진, 직진! 직진!
여기 마음에 드는 거 한 땅 드세요 그냥.
애덕님 그럼 애덕님 집에 가자고 했는데.
아 저는 집이 없거든요.
<laughs>
아직.
아, 애덕님 집이 없어요?
지금 사람들 잡일 도와주고 있는 시점이라.
아, 잘됐다. 그럼 내 집에서 같이 살면 되겠다.
예.
애덕님 땅 골라봐요. 여기서 저랑 같이 살 거니까 이제 고르시면 되거든요.
아, 이 땅 좋네, 이 땅 좋네, 이 땅 좋아해요.
여기 어때요?
여기 좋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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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여기 어때요, 여기?
여기 좋네요.
여기 이제 됐다.
제가 근데 제가 제 그 옛날 버릇이 있는데 제가 두 집 살림 잘하거든요.
이거 애덕님 소리 좀 높여드려야지.
아, 미리 알아두시라고.
네, 이 정도.
<laughs>
애덕님 두 집 살림이요?
아, 세 집 살림도 가능해요 사실.
애덕님! 애덕님!
<laughs> 네.
아니 어떻게 두 집 살림이요? 아니 어떻게 그런 나쁜 짓을!
아니 어쩌라고!
애덕님 제 진심을 그렇게?
여기서 조각하실 거죠?
네.
조각하는 법은 알아요?
몰라요.
그리고 여기 이제 무드등님의 집이니까, 제 집은 아니고 무드등님의 집이니까 세톰 해놓으세요.
여기는 별장이고요. 저는 애덕님 집에서 살 거라서.
아, 그러면
그쵸, 예. 세텀은 애덕님 집에서 해야 되거든요. 예.
그 악질들 있는 곳 보내야겠다. 지금 700호가 비었거든.
에?
무드등님, 그럼 우리 같이 706호로 갑시다.
어? 갑시다.
따라오세요.
스폰지 갑니다. 스폰지요. 조금만 기다려요. 스폰지 역이 좀 머네요.
<laughs> 아니 바로 옆인데 뭔 소리라는. 아, 또 그거 타고 오지 그거. 아우 <laughs> 진짜 답답.
이게 애덕님을 유혹하기 위해 새로 산, 예? 람보르 보트예요. 람보르 보트.
너무 느리잖아요. 마력이 너무 딸려.
비싼 거라고요, 비싼 거.
마력이 너무 딸려.
이거 무려 마력 0.1이라고요.
빨리 와, 빨리 와. 달려!
와! <laughs> 쩔어.
아, 답답해. 내려, 내려, 이제 내려.
네, 내렸어요. 내려서 갑시다. 미션 10,000원 감사합니다.
뭐?
내려서 갑시다. 미션 10,000원 감사합니다. 내려서 갈게요. <laughs>
와, 얼마나 오죽 답답했으면. 나도 저렇게 돈 벌걸.
<laughs>